자, 일단 여러분, 저는 떡볶이를 시켜 먹지 않아요. 사십 대 남성은 떡볶이를 시켜 먹을 확률이 굉장히 낮습니다. 다 알죠? 근데 승우는 떡볶이를 시켜 먹어요. 저는 사실 이 브랜드를 승우를 통해서 알았습니다. 별가루인가 뭔가 그거를 줘서 궁금해서 먹고 싶어 했었던 기억이 나요. 자, 떡볶이가 보냉팩이랑 같이 왔습니다. 말세가 아닌가 이거. 냉 떡볶이입니다. 제가 온 거를 시킨 게 아니고요. 보냉팩에 담겨가지고 아이스팩과 함께 왔습니다. 이게 그 별가루인가 그거거든요. 스텔라가 별이잖아요. 이거를 찍어서 먹어서 유명해진 되더라고요. 이게 맛이 뭐 치즈맛, 후추맛, 뭐 어니언 맛 여러 가지가 있어. 저는 세트로 시켰는데 양념 순대인가 그거랑 납작만두가 들어있는 세트를 시켰고요. 납작만두 진짜 아무것도 안 들었네요. 그냥 밀가루에 당면만 들어있어요. 옛날에 신당동 제가 살 때 있었는데 거기도 가면은 즉석 떡볶이에 그 공갈만두 같은 거 줘요. 하나에 공장가 내가 알기로 오십 원인가로 알고 있는데 안에 그냥 뻥 뚫려 있는 거 있죠. 튀김만두, 야끼만두라 해가지고 그거를 훨씬 더 납작하고 이천이십오 년 버전으로 만든 것 같은 느낌인데, 지금 보시는 거는 비빔 냉떡볶이, 납작만두 다섯 장, 양념순대, 쿨피스 사백오십 밀리리터 합쳐가지고 만 팔천칠백 원입니다. 떡볶이도 만만치 않네요. 이거 치킨 한 마리인데? 양념순대. 음, 납작만두랑 순대는 따뜻한 음식입니다. 순대 한번 튀긴 거네요. 떡꼬치 소스 같은 거랑 비벼가지고 줍니다. 많이 맵진 않고요. 순대 튀김 맛있는데요? 저 어렸을 때 학교 앞 포장마차에서 순대 이렇게 길게 나무 막대기에 꽂은 다음에 튀겨가지고 초장 발라줬었거든요. 여러분 그런 거 먹어본 적 있나요? 그거 되게 맛있어요. 그런 느낌이 납니다. 이거는 냉치킨 이후로 약간 혁명 아니에요 또? 옛날에 냉치킨 있었던 거 아시죠? 아이스치킨이라고. 이거 뭐 비빔만두 같은 느낌이네요 이거는. 근데 보통 떡볶이가 차면은 딱딱해져야 되는데 생각보다 부들부들한데? 비요뜨 같은 느낌이네요. 이거 왜 떡이 안 딱딱하냐? 신기술인데? 저는 이거 가루 후추 맛으로 시켰어요. 후추 맛. 떡이 엄청 부드러워. 어, 그리고 이거 찍어 먹는 거 생각보다 맛있는데? 이거 승우가 왜 계속 시켜 먹는지 어느 정도는 이해가 가는데 승우가 저랑 입맛이 엄청 비슷하거든요. 당면을 엄청 불어서 왔습니다.
이거 먹고 나서 무슨 차가운 떡볶이요, 뜨거운 것도 안 먹어 라고 얘기하려고 그러는데 이거 왜 맛있음? 약간 별미임. 막 내일도 생각나는 그런 맛은 아닌데 그냥 별미임. 원래는 식은 떡볶이를 생각하고 시켰는데 별가루 찍어 먹는 거 맛있네, 이런 느낌? 근데 먹고 나서 느껴지는 건 있네요. 만 팔천 원짜리인데 여기에 있는 육류는 어묵 튀김이 다야. 거기에서 약간 좀 현타가 오는 거지. 뭐야 이거, 다 밀가루잖아. 만 팔천 원인데 고기는 어디 있는 거야? 라는 생각이 자꾸 납니다. 탄수화물을 탄수화물에 찍어서 먹어. 탄수화물을 설탕, 물엿, 고추, 고춧가루 다 탄수화물이잖아. 찍어서 탄수화물에 먹어. 이게 세대 차이인가 봐요. 승우랑 우재는 이거를 되게 즐겨 먹는데 저는 사실 오늘 먹으면 한 달 뒤에도 안 먹을 것 같거든요. 이런 게 세대 차이 아닐까? 나 어렸을 때는 아버지가 에이치오티 이런 거 보고 있으면 걔는 복장이 왜 저러냐 이런 얘기 하셨는데 그게 세대 차이잖아. 세대 차이가 나고 있어. 그리고 어제 제가 승우랑 같이 그 로블록스 팝업하는 곳 행사가 있어가지고 같이 갔다 왔거든요. 마인크래프트가 꽤 늙은 게임이었어. 요즘 십 대, 이십 대는 마인크래프트를 안 해. 마인크래프트 하는 사람들 전부 다 삼십 대 이상이야. 요즘 사람들은 다 로블록스 해. 이십 대도 로블록스 하고 십 대도 로블록스 하고. 실제로 마인크래프트 방송하는 사람도 거의 다 삼십 줄에 가깝죠. 이제 다 늙어가지고 유저랑 같이 늙고 있어. 아니야, 이십 대 중에서도 로블록스 하는 사람들이 많았어. 심지어 거기 온 로블록스 크리에이터들은 다 이십 대였어. 실제로 이십 대 유저도 되게 많았어. 통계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. 일단 이십 대가 확실히 안 하는 건 스타는 안 해. <laughs> 스타랑 와우는 안 하는 것 같고. 로블록스가 그리고 언제부터 핫해졌냐면 오징어 게임 원 나오고 나서 바로 이제 인게임으로 넣어가지고 맵이 만들어져서 나왔잖아요. 그때 엄청 좀 폭발적이게 늘어난 것 같아. 마인크래프트 물론 재밌어. 나도 재밌고 머싸가 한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. 하는 입장에서 되게 재밌는데 맵이 막 엄청 신기한 건 또 없어. 근데 로블록스는 신기한 게 되게 많더라고. 맵 하나하나가 완전히 약간 좀 다른 느낌이고, 아주 솔직히 얘기하자면 약간 레고 짭 같은 느낌으로 모델링이 나와서 되게 어색했거든? 근데 승우는 그게 어색하지 않나 봐. 각진 것도 아니고 부드러운 것도 아니고 되게 디자인이 그렇게 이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세대 차이인 것 같아. 승우는 마인크래프트가 이상하다. 그리고 로블록스로 유튜브를 만드는 사람들이 꽤 많이 오셨어요. 근데 승우가 보는 유튜브는 다 그쪽이거든. 로블록스 유튜버. 그래서 누가 와가지고 아이디를 얘기하니까 어, 아빠 나 저 사람 알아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그래서 초통령이란 게 이제 로블록스를 해야 되는구나. 이런 걸 보면은 강소연 씨가 여러 범주의 게임을 해. 소연이도 로블록스를 한단 말이에요. 나중에 로블록스 같이 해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솔직히 나는 로블록스에 그렇게 큰 관심은 없을 때였거든. 근데 갑자기 나한테 로벅스를 보내주는 거야. 로벅스가 뭐냐면 현금이에요. 로블록스에서 쓸 수 있는. 로벅스를 사서 이걸 승우한테 주래. 로벅스를 승우한테 줬더니까 승우가 이게 어디서 났니? 그래서 어, 강소연이라는 이모가 사줬어. 그러니까 누구니? 팔로우 해야 된대. 그러더니 이제 강소연을 팔로우를 하더라. 이 이모는 강아지지. 그래서 약간 좀 혼란스러워하긴 했습니다. 로벅스로 뭘 사냐면 안에서 꾸미는 치장템을 삽니다. 마치 그 와우에서 옷 사는 것처럼 스킨 사는 거예요. 여러분 롤 스킨 사는 것처럼 로블록스도 스킨이 있습니다. 뭐 버프 이런 것도 있고요. 마크도 그런 기능이 있긴 한데 로블록스처럼 이렇게 공격적이진 않아. 로블록스는 별걸 다 살 수 있어. 그래서 장사 잘 되나 봐.
로블록스는 플랫폼 내 게임을 개인이 만들고 개인 상업화, 수익화가 가능해서 국민은 그걸로 떼돈 버는 십 대들이 많대요.
어, 맞아요. 로블록스는 게임을 만들어서 아바타나 이런 걸 판매해서 나온 수익의 퍼센테이지를 제작자가 가져가. 개꿀이야. 블리자드도 예를 들어서 새로 맵을 만들었을 때 수익을 쉐어했다면 어떻게 됐을까? 리그 오브 레전드는 나올 수 있었을까? 오히려 거기서 수익을 보장해줬다면 리그 오브 레전드가 안 나오고, 그렇다면 히오스도 안 나왔을 거 아니야. 세계선이 어떻게 뒤틀리는 거지? 어디까지 뒤틀리는 거야? 히오스가 망하지 않았다면 오버워치도 개발하지 않았겠지. 그러면 아직까지 스타크래프트 사, 워크래프트 칠 막 이렇게 나온 거 아니야? 어떻게 됐을까? 스타크래프트 아이피를 넥슨인가 어딘가 엔씨인가 뭐 사갔다 그러지 않았어요? 넷마블인가? 넥슨에. 그러면 넥슨이 스타크래프트 쓰리 개발할 수 있는 거야? 넥슨이 스타크래프트 쓰리 개발해가지고, 어? 넥슨이 스타크래프트 쓰리를 개발해서 이번에 슈퍼바이브에 있는 대장간 시스템처럼 인게임을 하루에 이십 판씩 해야지 마린이 일 성에서 이 성에서 이 성에서 삼 성으로 되게 이렇게 <laughs> 끔찍하겠는데? 삼성 마린은 스팀팩과 사거리 업이 돼 있어. 이성 마린은 사거리 업만 돼 있어. 일성 마린은 아무것도 안 돼 있어. 삼성 마린으로 만들려면 일성 마린을 아홉 마리를 뽑아야 돼. 그리고 그거를 현금으로 뽑을 수 없고 인게임 포인트로 뽑아서 가차를 해가지고 일정 확률로 아홉 개를 뽑아야 스팀팩과 사거리 업이 된 마린을 생산할 수 있어. 어때요? <laughs> 아이씨. 삼성 히드라는 무빙 샷이 되는 게 어때? 움직이면서 계속 쏘는 거야. 그래서 무빙만 찍어놓으면 계속 침을 뱉어. 개사기 아님? 무튼 그런 상상을 좀 해봤습니다.
Take a chance on faith. I never wanna look back. Take a chance on faith. So take a chance.